왜 in에서 아웃 스윙을 하라고 하냐는 거예요. 많은 교습가들이. 왜 그럴까요? 왜 in에서 아웃 스윙을 해야 될까요? 제일 자연스러운 동작이에요. 왜냐면 경사면에서 움직이니까. 그리고 또 in에서 아웃 스윙을 또 오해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기서 안에서 바깥으로 맞고 로우 포인트로 클럽 헤드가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in에서 아웃의 오해가 뭐냐면, 여기서 클럽 헤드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 걸 in에서 아웃으로 또 오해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로우 포인트 이후에서는 맞고 나면 이 클럽 헤드는 다시 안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이건데 진짜로 많죠. 근데 얘를 이렇게 놓고 이 클럽이 가는 대로 내 몸이 방해를 안 하면 맞았어요. 그 다음에 방해를 안 하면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오는 게 더 자연스럽잖아요. 근데 정말로 로우 포인트 이후에서도 이 클럽 헤드가 바깥으로 나가는 게 왜 나가냐는 거예요. 왜 나갈까요, 얘가? 관성하고도 연관이 있어요. 왼쪽이 막혀버리면 얘는 진짜로 바깥으로 나가요. 근데 얘가 가는 동안 요 라인을 지키려면 요 샤프트 연장선을, 제 왼쪽 어깨를 한번 봐보세요. 요 샤프트 연장선이 저 바닥에 있는 라인을 잘 가리키고 있죠. 근데 얘를 계속 유지를 하려면 계속 유지를 해요. 아, 유지 잘 되죠? 잘 되죠? 잘 되죠? 제 왼쪽 어깨 한번 봐보세요. 어떤가요? 위로도 올라갔지만 많이 열려 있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갈키는데 여기까지 잘 갈켰어요. 이 미스를 가장 많이 하죠.
그럼 인아웃으로 하지만 한시 방향을 던져라 라는 말은 좋지 않은.
네, 네. 네. 그러니까 한시 방향이 로우 포인트에서 여기까지 한시 방향이지, 얘를 다시 한번 거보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맞고 나서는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게 in to in이죠. In to in이죠, 이게. 근데 in to in도 되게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 in to in 스윙을 하라고 하면 또 어떤 오류를 범하냐면 안으로 넣어버리죠. 얘가 라인이 있어요. 자, 제가 요 샤프트 연장선이 저기를 가리켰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제자리를 찾아오려면 in to out이죠. In에서 아웃이죠. 예, 예. In에서 아웃. 그 다음에 왼쪽이 얘가 샤프트가 바닥에 있는 라인을 지키는데 방해를 안 해요. 이건 뭘까요? 다시 in이잖아요. 그래서 in to in이라고 하는데, 근데 뒤에서도 얘기가 나오지만 클럽 헤드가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 세 가지 방향이죠. 내려오는 방향도 세 가지 방향이고, 백스윙 top에서부터 공까지 가는 방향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그 다음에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가주잖아요. 얘가 바깥으로 나가고 왼쪽이 비켜주면서 앞으로도 가잖아요. 그래서 이 앞으로 가는 거는 결과의 포스래요. 그 얘기는 뭐냐면 밑으로 내려오고 바깥으로 나가는 움직임이 결합이 되면 앞으로 가는 거는 관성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가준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자, 얘가 시계추처럼 이렇게 움직인다고 치면 제가 얘를 이렇게 들었어요. 그럼 여기가 최하점이죠.
얘는 왜 앞으로 갔을까요? 그렇죠. 떨어지고 중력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여기를 잡혀 있고 이렇게 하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는 인위적으로 간 게 아니고 떨어지는 가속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간 거잖아요. 그럼 골프 스윙에서 필요한 시계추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수직으로 생긴 게 아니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고 치면 기울어진 상태에서 얘가 아까 시계추처럼 움직이면 얘는 이렇게 들어서 밑으로 나가고 바깥으로 나가면 안으로 다시 들어오는 거는 내가 그냥 내버려 둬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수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근데 안으로 들어오는 거를 제일 방해하는 요소가 뭐냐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안으로 들어오는 거를 우리 몸 중에 왼쪽 어깨가 막히는 거예요. 왜 막힐까요? 왜 막힌다고 <laughs> 생각을 하세요? 임팩트 만들려고 하는 거. 공을 비교적 똑바로 치려고 하는 그 생각. 그래서 임팩트를 또 뭐라고도 표현하냐면 through the ball이래요. 예, 그냥 공을 그냥 지나가는 거래요. 그러니까 릴리스부터 팔로스루까지를 이 안에 임팩트는 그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현상이잖아요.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고 아마추어 분들은 임팩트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인위적으로 만들려고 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인위적으로 만들고 뭔가 이렇게 강한 임팩트를 주려면 힘을 꽉 줘야죠. 힘을 준다는 얘기는 뭐냐면 왼쪽이 자연스럽게 빠지는 거를 못 빠져나가게 막는 걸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